완벽한 낚시의 시작. 혁신적인 낚시 도구로 완벽한 체험을. 내가 낚시 액세서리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새로운 빛나는 오징어 지그루어를 봤는데 회전 낚시 베어링이 달려있다길래 바로 리뷰해봄. 이게 swivel 및 스냅 타입인데 플라스틱이랑 스테인리스 스틸로 만들어졌더라고. 엄청 견고함. 포장 뜯어서 보니 솔리드 링 낚시 커넥터까지 있어서 완전 편리함. 물론 자석은 없는 게 아쉽지만 그래도 기능성은 끝내줌. 낚시에 딱 맞는 아이템인 듯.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 내가 낚시 쿨러 박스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기능이 많아 보이길래 바로 리뷰해봄. 휴대용 공기 구멍이 있는 물고기 보관 박스인데 크기도 10리터부터 48리터까지 다양하게 있어서 선택의 폭이 넓더라고. 플라스틱 재질이라 가볍고 휴대성도 좋음. 그리고 막대 홀더 기능까지 있어서 낚시할 때 완전 편리함. 바다 낚시할 때 필수템인 듯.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 내가 낚시 도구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바로 리뷰해봄. HISTAR 낚시 플라이어 및 그립인데 부식 방지 기능이래. 항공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져서 가볍고 튼튼함. 포장 뜯는 것도 간단하고 손에 딱 맞아서 사용하기 편함. 다양한 기능이 있어서 이거 하나면 충분할 듯. 피시 그립이라 물고기 잡을 때도 완전 유용함. 신뢰도 높은 브랜드라 믿고 구매했는데 진짜 만족스러움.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 낚시 갈 때 또 쓰고 싶으니 추천.